네, 삼행시, 삼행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는 네, 오늘 시너지부터에서 대물보험으로 화재보험과 자동차보험을 소개하게 된 이재현입니다. 네, 사실 그 제가 이번에는 V단계 피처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해서 저를 좀 소개할 수 있는 프레젠테이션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이유는 사실 제가 좀 시너지챕터에서 활동을 하면서 좀 조용조용하게 다니는 성향이 좀 있다 보니까 어, one-to-one을 대표님들과 하다 보면 조금 아, 이런 면도 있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반전 매력을 조금 어필을 하고자 <laughs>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고, 네, 그, 그래서 반전 매력이 있는 오늘 피처 프레젠테이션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처음에는 이제 저의 유에스피, 차별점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누구인가, 제 진정, 진정한 저의 소개를 해드릴 거고, 세 번째는 저의 사업에 대한 소개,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를 어떻게 소개시켜 드려 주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말씀드린 대로 저의 unique selling point입니다. 어, 저는 첫 번째로는 저는 트렌드를 잘 읽는다는 점인데요. 어, 이 사진들은 제가 호텔 생활을 하면서 십 년 동안 호텔 생활을 하면서 제가 직접 기획하거나 프로젝트 했던 내용들입니다. 어, 외식 사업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트렌드가 되게 빠르게 진행되다 보니까 그 트렌드를 읽지 않으면 조금 매출이 저조하게 되거나 그런 성향이 좀 있었는데요. 저는 저의 커리어나 그런 저의 매-, 저희 업장의 매출 증대를 위해서 이런 트렌드를 읽고 발빠르게 대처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들과 집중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호텔 일을 그만두면서도 이 보험업으로 이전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이 저에게 꼭 도움이 될까라는 고민도 많이 있었지만, 사실 이전을 하면서 이런 능력들이, 어, 저에게 같이 넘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경제 시장에서도 발빠르게 대처한 저의 모습이 보험업에서도 잘 적용이 되다 보니까 고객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보험에서는 트렌드가 왜 중요할까요? 어, 이런 피드백들은 제가 실제 고객들 상담하면서 받았던 피드백 내용들입니다. 어, 이런 상담 처음이라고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아니면은 화재보험 같은 거를 갱신하실 때도 어, 예전에는 이런 분들 안 계셨는데 라고 하시던 분들 많이 계셨습니다. 어, 사실 어, 저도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보험 시장이 그래도 많이 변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 어, 그런데도 여전히 사실 예전 방식으로 영업을 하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이 계시긴 하더라고요. 물론 그 방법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방법, 방식들을 배웠을 때, 어, 저에게 조금 맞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의 방법을 좀 바꿔서요. 말씀드린 대로 고객의 소리를 좀 많이 듣는 데 집중을 했고, 고객들이 원하는 얘기를 들려주고자 많이 좀 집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삶에서 희망을 좀 가질 수 있는 그런 보험 상담을 진행했었던 것 같고요.
두 번째, 저의 차별성입니다. 이 숫자들은 어떤 거를 의미를 할까요? 음, 저는 이 업에서 사실 꾸준함으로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가져가는 게 제 목표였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지표들이 저의 꾸준한 성장을 나타내는 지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들은 저는 지점에서 이 등도 해본 적이 있고요. 본부에서도 백오십 명 중에 이십 등도 해본 적이 있고 전사 천사백 명 중에 팔 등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 보니까 저희 케이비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고액 자산가들을 대상으로 케이비금융에서 진행하는 그런 컨설트, 금, 금융 컨설팅을 할 수 있는 매니저를 선-, 매년마다 선발을 하게 됐는데, 그 선발할 수 있는 기준에서도 올해 당선, 당, 달성이 되다 보니까 네, 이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업계에서 일을 하면서도 워낙 많은 설계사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 중에서도 차별점을 좀 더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저만의 장점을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누구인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요. 아까 이순진 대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전 정말 다양한 운동들과 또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골프도 하고요, 테니스도 하고요, 야구도 하고요, 사진도 찍고 볼링도 하고 보드도 타고 자전거도 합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하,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뭐 제 그 어떤 재미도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운동을 했을 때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어떤 관심사나 접점이 많으면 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좀 더 끈끈하게 만들거나 그런 게 있, 있기 때문에 제가 좀 이렇게 다양하게 시도를 하면서 사람들 만나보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사 년 전에 결혼을 해서 지금은 이제 와이프와 아들과 같이 살고 있고요. 네. 저는 사실 뭐 소개를, 가족 소개를 할 때 와이프 소개는 잘 안 하고 아들 소개를 좀 <laughs> 위주로 많이 합니다. 네. 사실 아들은 이제 한 명이고 아들이랑 거의 베스트 프렌드처럼 지내고 있는데, 사실 뭐 미운 네 살이라고 해서 사실 되게 뭐 속색일 때도 있지만 사실 저는 이 보험, 힘든 보험업에서 좀 잘 버티고 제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도 사실 이 친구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른쪽은 저고요, 왼쪽은 저희 아들입니다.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 한 가지 또 재밌는 건 저희 윤혜경 대표님께서 코칭을 받다가 이 얘기를 꼭 해줬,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셔가지고 넣은 내용인데, 저기는 이제 제가 어렸을 때 꼭 제 엄마, 엄마이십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사실 에어로빅 협회에서 임원으로 계시면서 저는 그 모습을 계속 보면서 자라다 보니까 저도 초등학교 때 아, 춤에 좀 관심이 좀 많이 있었고, 그래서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거의 매년 축제 때마다 나가서 춤을 췄던 그런 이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번에 무용단 함께 하게 됐을 때 저희 이수진 대표님께서 그냥 대뜸 전화 주셔가지고 저희 우리 외화 벌러 가야 되니까 무조건 해야 된다 <laughs> 라고 하셔가지고 하게 됐는데, 사실 그때 이미 사실 잘할 수 있다는 어떤 생각이 들어서 선, 선뜻, 그냥 선뜻 오케이를 했었던 것 같고 거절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마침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덤블링도 하게 됐고 우승도 하게 됐, <laughs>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어머님 사진이고요. <laughs> 네, 좀 다시 진지하게 돌아보면, 어, 그래서 제가, <laughs> 제가 하는 소, 화, 그 제가 하는 업은 어떤 걸까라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재보험인데요. 그러면 우리 화재보험은 왜 가입을 하셔야 될까요? 만약에 뭐 가입을 했다고 쳐도 그러면 왜 제대로 된 화재보험을 가입을 해야 될까요? 어, <clears throat> 물론 여기, 어, 죄송합니다. 여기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특수건물들 같은 경우는 물론 의무로 법적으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특수건물 외에는 사실 그 가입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 가입을 뭐 선택을 해야 되는 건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사업을 하는 곳들은 화재보험 가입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혹시 여기 계시는 대표님들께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업하신 대표님들께서 가진 물적 재산 중에 과연 가장 비싼 게 무엇인지 생각 한번 해보실까요? 물적 재산. 네. 뭐 어떤 분들은 뭐 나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 뭐 집일 수도 있고요, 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분들은 뭐 장비가 많거나 기기가 많은 사업장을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 보시면 저희 이런 핸드폰 같은 경우도 보통 뭐 물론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하는 핸드폰도 많이 있지만 이런 것도 케이스들 다 씌우시잖아요. 근데 보통 본인이 갖고 있는 재산, 가장 비싼 재산에는 케이스들을 다 하고 계시나요? 제대로 된 케이스들을? 어, 네. 그래서 네, 하여튼 케이스들도 어설프게 할 게 아니라 결국엔 진행하게 됐을 때 저희 핸드폰도 충격을 흡수를 잘 하거나 그런 것들 선택을 되게 신중하게 고민하는 것처럼 제 사업에 대한 재산을 케이스를 씌울 때도 제대로 된 케이스를 씌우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까지 했었던 그 위클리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이 내용도 여기도 사실 화재보험을 안 들었었을까요? 이 공장 같은 경우도 여기도 들었었습니다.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제 잘못된 보험 가입으로 인해서 어, 가입 금액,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억 원이었지만 실제 피해가 발생한 금액은 사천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백칠십만 원밖에 받지 못하셨습니다. 이런 것들도 사실 뭐 잘못된 설계사를 만났더, 만나서 그런 게 아니라 대물보험인 화재보험 같은 경우는 잘 할 수 있는 설계사가 사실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화재보험 가입하실 때도 뭐 가입을 새로 하시거나 아니면 뭐 갱신하실 경우에도 무조건 제대로 된 화재보험 잘 아는 설계사에게 믿고 가입하시는 게 훨씬 더 내 재산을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보험과 운전자 보험인데요. 사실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는 지금 해주시는 것처럼 그냥 뭐 갱신 시마다 되게 편하게 말씀 주시면 가장 저렴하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보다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 거는 운전자 보험인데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 가장 이슈가 많이 되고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 우회, 우회전 시의 사고, 그 사고입니다. 어, 반-, 발생한 우회전 사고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사실 대인 접수하게 되면 그냥 바로 끝나는 사고일까요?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떤 분, 최근에 어떤 분은 그냥 톡 박았는데도 뭐 형사 접수해서 벌금까지 물었던 경우도 있었고요. 그러면 내가, 내가 운전 조심하면 되지라는 분들 계십니다. 근데 그 운전자분도 그냥 자기가 가만히 있었는데 그냥 그 보행자 와서 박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럴 경우에 내가 잘못하지 않아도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 가-, 커버 가능한 게 운전자 보험이고요. 이제 가입되어 있, 있으신 보험이 있다고 하더라도 꼭 이 운전자, 운전자 보험 같은 경우도 점검을 꼭 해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펫보험인데요. 새로 제가 이번에 시도하는 펫보험입니다. 요즘 반려견이나 반려견들 많이 키우시죠. 그러다 보니까 뭐 반려견들 많이 키우다 보면은 뭐 장염이나 뭐 슬개골 탈구 같은 수술도 많이 하-, 한다고 하고, 아니면은 뭐 피부질환 같은 경우도 좀 치료할 때 비용이 많이 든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저희 강아지도 슬개골 탈구 수술을 해서 뭐 비용이 많이 나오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 펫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치-, 치료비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보장이 가능하고요. 가입 나이 같은 경우는 구십일 세, 구십일 일, 출생 후 구십일 일부터 최대 만 십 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치료비에 대한 부담이 좀 있으시다고 하시면 펫보험 꼭 가입하시는 게 경제적인 재정 상황이나 그런 걸 봤을 때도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를 어떻게 소개시켜 주냐에 대한 내기, 내용입니다. 화재보험은요, 주변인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를 꼭 소개시켜 주시면 됩니다. 아, 화재보험 갱신해야 되는데 저렴하게 해주거나 뭐 잘하는 사람 있어? 아니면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공장 창고 있으면 화재보험 가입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적어도 삼십만 원부터 최대 이백만 원까지 줄여주는 곳 알고 있어. 근데 화재보험료 적게 내고 싶을 땐 뭐 견적 한번 받아봐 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동차 보험이나 운전자 보험입니다. 대표님들께서 자동차 보험 어디다 하고 있어? 다이렉트? 아, 그거 안 그래도 바쁜 일, 바쁜데 일일이 언제 다 하고 있어. 주변에 누가 저렴한데 알아서, 저, 저렴한데 알아서 다 해준대. 그 누군데? 라고 하시면 저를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펫보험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펫보험은 자기 강아지를 애기라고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애기 키우는데 애기들 보험 있어? 치료비가 무려 구십 퍼센트까지 나온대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인데요. 사실 보험, 이거, 보험이란 이 단어, 그리고 보험이란 이 주제가 사실 이야기하기 참 어려운 주제인 거 맞, 맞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BNI SYNERGY 챕터 올 때도 용환 대표님께서 아, 보험에 대한 건 refer를 잘 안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셨음에도 제가 들어왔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주변에 계신 소중한 지인분들께서 앞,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피해가 발생하게끔, 주변에 있는 분들께서 피해가 발생하게끔 내버려 두실 건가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주변에 계신 분들께서 피해를 보지 않도록 꼭 저를 소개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시간적으로 경제적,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이 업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해보니까 시간은 언제든지 컨트롤은 되는데요. 사실 경제적 자유는 사실 조금 조건이 좀 있더라고요. 이거는 저희 백재선 대표님도 써, 썼었던 좋아하는 문-, 문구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저도 이 문구 상당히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업을 하면서 항상 모토로 하는 내용이고, 저로 인해서 여기 계신 대표님들께서 모두 다 함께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게 많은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진심을 전하는 설계사 이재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